선교사님이 สวัสดีครับ 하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네.
버벅거리는 거 처음 봤어.
네.
아니 무슨
여기는 사원이라기보다는 사진 찍으려고 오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아직 조금 이른 시간인데 여기 조금만 지나면 사람들이 길거리에 이제 테이블에 가득 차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얼른 가요.
가세요. 네. 오늘은 제가 지금 묵고 있는 이 숙소를 빌려주신 분이 태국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 정바울 선교사님이라는 분이세요. 를 위해서 이제 일일 영상 세미나를 했었어요. 정영애 선교사님하고 정바울 선교사님이 이번에 같이 좀 더 사역을 범위를 좀 넓히기 위해서 같이 이제 동역을 하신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입니다. 네, 제가 이제 영상 세미나를 통해서 이제 스토리보드 짜는 거를 알려드렸고,
그것도 카메라입니까?
네, 저 이걸로 촬영하고 있어요.
굉장히
<laughs>
카메라가 원래 카메라처럼 숨어 있는 건 느낌.
네.
김종구 선교사님도 딱 만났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불교의 나라 태국은 국민의 50, 다시 이제 다시.
네, 긴장하시면 네, 안 읽어집니다. 네.
아니, 저쪽, 나 웃어가지고 저쪽 먼저 하라고.
여러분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한 지붕 두 교회가.
아, 그 빠졌네.
네, 자, 다시요. 두 분 이제 선교사님하고 같이 작업을 하고 있고요. 선교사님들이 이제 아무래도 카메라에 익숙하지 않으시니까. 네,
갑자기 막
저희 집사람이 말을 참 잘하는데
네, 네,
아, 여보.
버벅거리는 거 처음 봤어.
네.
아니 무슨 말을 했?
이제 정영애 선교사님이 섬기시는 사랑의 교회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얼마나 걸려요? 선교사님 교회까지?
약 20분 정도.
20분.
네.
예. 그 지역이 사무프라칸?
사무프라칸.
예.
서울 옆에 경기도가 있듯이 방콕 옆에 사무프라칸.
예. 아, 방콕 옆에 그러면 외곽에 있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렇구나. 지금 방콕에서 사역하신 지는
약 18년 정도 되죠.
18년 정도.
네네.
그럼 김종구 선교사님이 먼저 계셨네요, 태국에.
그렇죠.
예.
김종구 선교사님 대선배시죠.
여기는 렌트비가 얼마 정도예요?
여기가 저렴한 편이에요. 가성비 괜찮아요.
여기가 그래도 저렴해요. 그 방 두 개, 거실 조금 있고,
네. 네.
그러니까 모서리 끝에.
네.
예, 모서리 끝에 그 거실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네.
그건 한 10,000밧 정도 하죠.
예,
그래서
월 렌트비가
만바, 예,
예, 예.
38만 원 정도.
30.
38만 원 정도.
38만 원.
예.
서울에서는 약간 그 반지하 사는 금액이면
예,
예.
여기 와서는 투룸에 <laughs>
예.
전망 좋고. <laughs>
전망 좋고 시내 접근성 좋은 곳에 살 수 있다.
예.
교회가 여기입니다. 여기.
다 왔어요?
예.
여기가 교회구나.
예. 3층 건물.
3층 건물.
예.
여기도 그럼 임대해서,
예, 예. 임대죠, 임대. 아니라 여기는 공간이 좀 넓어서 좀 비싸요.
예.
그래도 뭐
여쭤봐도 돼요? 임대료가 얼마씩 나가나?
임대료가 80만 원 가까이 돼요.
1층이고 그래서 더 비싼가 보다.
이게 전체 3층 공간을
예.
다 쓰니까.
두 칸을 쓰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비싼 편은 뭐 아니에요.
아, 행복한 교회 거기 같은 경우는 얼마예요, 임대료가?
거기는 순수 임대료는 8,000밧 정도 되는데, 예, 40만 원.
그러면 40만 원 정도. 예.
우리 정바울 목사님이 약 150만 원 정도. 그래서
150만 원?
왜 그러냐면,
집하고
아, 게스트룸 센터.
예, 센터하고 또 저희 이제 사택하고 이렇게 저희는 세 개가 있잖아요.
어, 어, 네.
그래서 숙소, guest room하고 저희 방하고 집하고 교회 건물 이렇게 세 개 합치니까, 예.
교회 건물하고 150만 원, 80만 원. 그러면 이제 두 분이 이제 결국에 이제 그 하나로 지어가지고 들어오시면 이제 월 230만 원씩이
예, 세이브가
세이브가
세이브가 되는 거네요.
되는.
그 돈 가지고 이제 선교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돈으로 이제 사역비를, 어,
예. 그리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게 이거였었거든요.
아,
근데 신부지에서 누가 이거를 내놨더라고.
어,
필요하시면 가져가라고. 그래갖고, 예.
태국에서요?
예.
어,
그래서 저희가 얼른 가져왔죠.
선교사님 모임에서.
어, 태국에서 당근을 하셨네요.
네네.
<laughs>
<laughs> 무료로 주셨어요.
정영희 선교사님이 사와디캅 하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사와디캅.
안녕하세요.
잘하셨습니다. 한 번만 더. 두 분이 조금 텀을 좀 줄일게요. 끝나면 바로 해주세요.
가서 제자 삼으라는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을 이행하기 위해
네, 잘하셨는데 조금만 빨리 해주세요.
좀 빨리.
네, 그 중간중간에 텀이 좀 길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네.
예.
차로 이동하겠습니다.
네네.
마을이 조용하고, 예.
동네가 엄청 조용하네요. 방콕인데.
이쪽은 그냥 저 부유한 사람들이 사는 집인가 봐요.
아, 그러네.
한 독채 독채가 다 있더라고. 이거예요,
이 땅이 나왔어요?
이 땅이 우리가 사기를 원하는 땅입니다.
이 땅이에요.
아,
네, 이거예요.
땅이 나왔어요?
예, 이 땅이 나왔어요. 우리가 물어보니까 가격대가 1억 한
이 땅이 100평이에요?
1억 1천만 원.
1,000만 원 정도.
여기가 몇 평인데요?
한 100평 정도,
대지가?
20, 그러니까 100달랑화니까 20 곱하기 20m.
100평.
그러면 땅 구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을 올려야 되고,
네. 건물 올려야
그렇죠, 원래.
그럼 들어가는 총 비용이 얼마나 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약 5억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5억 정도? 네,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클로징 멘트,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용혜 선교사님하고 같이 서주세요, 이번에는.
두 선교사가 연합하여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선교의 모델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오, 어떻게 이렇게 단방에 끌어내네?
이제 정바울 선교사님 좀 길어요. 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ขอบคุณครับ.
커크크라.
너무 잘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하면 이제 그 템플 가서 찍으면 영상 촬영은 끝이에요.
금방 촬영이 끝났어. 오.
네, 이제 편집만 하면 되는데, 편집도 이제 제가 딱딱 끊어서 했으니까 이제 이거를 모아서 붙여주면은 이제 영상이 완료가 되는 거죠.
오, 그러네.
간단하죠?
간단하네요.
네. 근데 진짜 태국은 동네는 작아도 절은 다 이렇게 큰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그냥 화려하게.
네.
그리고 절을 짓는데 협조를 하면 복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자, 여기서 내려서 가시면 됩니다.
네. 와, 바다 보인다. 방콕에서 바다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여긴 뭐 파는 집이에요?
예?
뭐?
한국 태국 음식.
그냥 태국 음식이에요.
아,
넘어가니까 우리가
아우, 가게가 너무 예쁘다. 야, 이 천장에 있는 모빌 장식들 이게 전부 다 이런 도자기로 돼 있어요. 진짜 멋진 식당이네요.
바다는 그저 그래요. 그냥 서해 바다 보는 것 같이 생겼어요. 우리나라 바다처럼. 정말 여유롭고 조용하고 또 식당하고 카페랑 빵집이 같이 붙어 있어서 진짜 좋은 곳 같아요.
맛을 봐도 씹어봐요.
이거 먹는 거예요?
네.
쓴데요? 어우, 이거 진짜 먹는 거 맞아요?
네, 저는 이거 좋아해요.
당뇨에 좋다고요? 어우,
이거.
이 나무에 달려 있어요?
네. 그래서 주로 이제 꽃 필 때는 이 꽃을 먹어요. 이거를.
꽃도 먹어요?
네, 꽃도 먹어요. 이 줄기도 먹고 다 먹어요.
여기 복장 규정이 있네요. 반바지, 그 다음에 민소매, 끈나시, 그 다음에 crop top 이런 것들은 안 된다고 써있네요. 도장을 찍어주는 왓 아룬이라는 사원인데요. 여기 지금 들어오려고 했는데 이제 입장료가 한 사람에 200바트씩이에요. 그러면 한 사람에 8,000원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선교사님들은 근처에 가 계시고 저만 여기 들어왔습니다. 와, 멋지네요. 여기는 사원이라기보다는 관광지. 이제 관광지 중에서도 사진 찍으려고 오는 곳 같아요. 멋지긴 하네요.
저는 이제 영상에서 태국이 이제 불교의 나라다라는 것을 좀 뽑아내려고 그림을 찍으러 왔는데, 네, 여기가 이제 짜오프라오강, 태국 방콕의 젖줄이라고 불리는 이제 짜오프라오강이고요.
Go trip, go trip, how trip? How long? 1 hour trip.
How much is it?
How many people?
One.
One people, 800 baht for one.
8 baht, 800, 800 baht.
Yeah.
그리고 보면 저렇게 사진사들이 있어요. 네, 돈을 주고 사진을 찍는 것 같은데, 옷은 1500바.
옷은 1500바, 1, 2는 1500바, 3, 4는 2000바.
야,
우와.
아니면 사는 게 그렇겠지.
5, 6에 아니 이제 빌려
아니요, 빌려 있는 거예요.
빌려 입는 게
입는데. 와.
예, 1500바시면 6만원.
와, 미쳤다.
와.
그렇게 비싸나?
이거 봐.
머리만 하는데 6,000원. 벌써 저녁이 됐습니다. 이제 저녁으로 이제 제가 여기 방콕에서 제일 좋아하는 쌀국수집이 있거든요. 짧은 시간 안에 영상을 만들어야 돼가지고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어쨌든 이제 이분들한테도 스토리보드 만들고 그걸 어떻게 이제 영상으로 만드는지 이제 옆에서 지켜보면서 좋은 교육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가 이제 쌀국수 맛집. สวัสดีค่ะ. Okay. I like your restaurant. It's very good, delicious. <laughs> 여기 이제 길거리에서 하는 쌀국수 집인데, 여기가 원래 이제 부모님 때부터 대대로 하는 그런 쌀국수 집이에요. 근데 정말 맛있습니다. 지금은 아직 조금 이른 시간인데 여기가 평일날 저녁 7시부터 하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조금만 지나면 사람들이 길거리에 이제 테이블에 가득 차요. 여기 주소가 방콕 우돔숙 10번 소이 10. 이제 사람들이 많아지면 이쪽 여기 이제 이쪽에도 테이블이 다 쫙 깔리고, 지금은 이제 여기 이렇게.
<laughs> 양이 안 맞네요, 진짜 피세도.
아니 이거 진짜 이거 피셋이 아니 피셋 어?
이게 제 건가 보다.
รู้สึกว่า ธรรมดานี่มันเหมือนกันอ่ะ พิเศษคืออะไรเพิ่มเสร็จแล้วเพิ่มใช่ไหม
เพิ่ม select หรือเปล่า
이거는 저는 이제 똠양국수.
식초 국물 있어? 식초 국물.
여기는 이제 일반 쌀국수.
일반 쌀국수고. 오케이.
교회 신목사님 그쪽에다가 이거를 주려고 그랬거든요.
쌀국수를요?
거기 이주 노동자를 위해서 이거 거기다 열라고 아마 해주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아,
진짜 1억을 달래요?
레시피를 1억을 달라고? 와.
새벽 4시까지 하는데
아, 새벽 4시까지?
이따쯤 되면은요 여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 먹는 거 말고 주로 가져가는 사람이 많거든요.
여기는 이제 돈무앙 국제공항입니다. 이제 선교사님하고 식사하고 이제 인사하고 이제 저는 필리핀으로 갑니다. 이 돈무앙 공항에는 먹을 게 그렇게 많지 않네요. 아, 여기 큰 2층에 큰 식당이 있구나.
자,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아, 푸드코트가. 네, 여기에 푸드코트가 아우 큰 게 있었네. 거기서 먹었으면 후회할 뻔했. <laughs> 이게 뭐예요? 아, 여기서 표를 사가야 돼요? 아, 그럼 뭘 먹을지를 먼저 정해야지.
아니, 표를 사서.
아, 식권을 먼저 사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네.
200밧 들어있는 거예요? 아,
여기서 이제,
저는 저거 4번.
4번?
네, 라이스 국수.
여기,
가격이 저렴하네. 공항인데.
들어가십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가고 편안해요.
네, 네, 건강하셔야 돼요.
예. 예. 하여간 움직일 때 병나면 힘들어요.
네, 네, 네.
조심하고요.
연락 드릴게요, 도착해서.
예, 그래요. 카톡을 하시고요.
네, 네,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얼른 가서 이제 난 이제 갈 겁니다.
네, 네, 네.
가요.
가세요. 네. 태국 일정도 이제 마쳤고, 김종구 선교사님도 이제 가셨고, 저는 이제 필리핀으로 갑니다.
진짜 제가 이제 선교사님이라는 어떤 단어를 떠올렸을 때 생각나는 분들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막 지금은 막 선교사님께 어려움이 뭐냐고 이런 것들을 물어보지를 못하겠어요. 왜냐면 제가 이미 다 알고 있고 또 물어본들 제가 지금은 그것에 대해서 제가 도와드리거나 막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어서 저에게 그렇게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선교사님이 계속해서 사역해 나가실 수 있도록 저도 그렇게 도움을 드리는 그런 통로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요. 태국에서 어쨌든 너무 귀한 선교사님들 만나고 사역들 보게 되어서 너무 감사했고, 필리핀은 사실 지금 계획되었던 일정들이 다 취소가 되었기 때문에 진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냥 힘을 빼고 그냥 무작정 그렇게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필리핀에서 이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교의 나라 태국은 국민의 95% 이상이 불교 신자이고 기독교인은 1%도 안 되는 복음의 불모지입니다.
태국 어디를 가든지 불교 사원을 볼 수 있고요. 이들의 삶을 보면 불교가 깊이 스며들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바울 선교사님과 태국의 복음화를 위해 이야기하며 함께 기도하던 중에 우리가 힘을 합하면 좋겠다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는 한국인 선교사님들과 성도님들을 복음서 전체로 제자훈련시키는 사역을 하고 있고, 정령의 선교사님은 태국인을 위한 제자훈련 사역과 청소년 사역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힘을 합쳐서 일해봅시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된 거죠.
정바울 선교사님의 한국인을 위한 행복한 선교교회 갓더비전 센터와 제가 사역하고 있는 태국인을 위한 캄락교회를 한 공간에 건축해보자. 그래서 사무프라칸에 있는 이 땅을 찾게 되었습니다.
선교센터를 4층으로 지으려고 하는데요. 1층은 태국인을 위한 캄락교회를, 그리고 2층은 한국인을 위한 행복한 선교교회 공간으로 사용하고요. 3층은 갓더비전 센터와 게스트룸으로, 4층은 사택 2개와 다용도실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한 지붕 두 교회를 건축하는 사역입니다. 이 사역을 통해 두 선교사가 연합하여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선교의 모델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국 선교사님들뿐만 아니라 태국 목회자들에게 복음서 제자훈련이 필요합니다. 복음이 복음되게, 교회가 교회되게, 선교가 선교되게 하는 일에 이 센터가 귀하게 사용될 것입니다.
태국과 열방의 교회가 가서 제자 삼으라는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을 이행하기 위해
저 정바울 선교사와 정영애 선교사가 힘을 모으겠습니다. 태국 선교와 열방 선교를 위해서 한 지붕 두 교회가 건축되도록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많으시네. 좀 주세요.
아, 네, 이것만. 아, 이게 교회예요?
이게 교회예요.
아, 이게 완성된 교회예요? 아, hello, nice to meet you.
우기철 되면은 비 오면 안 되니까 빨리 하나 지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So good. <laughs> Hi. <laughs>